이번에는 그 청동기 시대의 표지물 중에 중요한 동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청동기 시대의 중요 유물 중 두 가지, 즉 파형 동기, 그 파형이란 용어가 온당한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정명을 해서 선형 태양문 동기라든지 회문, 빙빙 돌아가는 회문 태양문 동기라든지 이렇게 이름을 개칭하자고 제가 주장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 동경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동경, 청동기 시대의 그 유적에서 이 구리 거울이 많이 출토되고 있어요. 이 구리 거울은 일단 그것이 이제 빛의 물건이다. 그래서 시각적이다. 동경과 아주 대칭되는 유물이 동령이 있는데, 동령은 청각적인 물건이다. 그런데 이거는 동경은 시각적인 물건이다. 빛의 물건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태양의 광망과 태양의 그 신의, 태양이 이제 신이니까 신의 뜻을 상징하는 그런 문양으로 해석해야지, 여기 동경에 나오는 이렇게 태양의 광망을 표현한 이것이 마치 톱의 이빨 같다 해서 거치문이라고 하는 것은 온당한 이름이 될 수 없다. 이것이 제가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곧 태양의 광망을 또 태양의 신의를 상징한 부호다. 그러면 그 청동기 시대 문화유적에 왜 동경이 이렇게 지도자, 지배자의 무덤에서는 출토되고 있느냐? 그 지도자라는 것은 하늘의 뜻을 일반 자기 통치 세력의 사람들에게 어떤 권능을 보여주기 위한 표지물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늘의 아들이다, 태양의 아들이다, 일짝에 임을 증명하는, 그래서 나는 하늘로부터 선택받은 하늘의 아들, 태양의 아들이다 하는 것을 증명하는, 그 태양으로부터 받은 반삼을 내려주는 하사품이다 하는 것을 증명하는 물건이다. 그런 표지물이기 때문에 지도자의 무덤에는 이것이 늘 들어가 있다 이것이고, 그 양식이 역시 이와 같이 태양의 빛살을 그런데 이런 청동기 시대의 청동 거울의 그 문양을 보면은 얼마나 정교한지 현대 과학으로도 이렇게 만들어내기는 매우 어렵다고 해요. 청동기 시대는 기원전 시대가 됩니다. 이때라고 해서 어떤 과학성, 이게 뭐 뒤떨어진 게 아니라 이런 기술도 고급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지요. 예, 또 다른 이 시대의 청동 거울을, 청동경을 보면은 익산에서 출토된 것으로 전해오는 이 동경이 있습니다. 근데 이 동경의 특징은 이 가운데가 십자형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 테두리가 이거는 톱니처럼 이렇게 광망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아주 그 광망을 세분해서 뺑 돌아가면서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역시 태양의 일광문을 표현했다. 그래서 이것을 십자 일광문이라고 말합니다. 십자 일광문 동경. 이렇게 말하면 이 동경에 대한 명칭이 확실하게 되죠. 그런데 이러한 그 일광문은 청동 거울에도 그대로 표현되고, 그 다음에 방울에도 되고, 동포라고 해서 그 청동으로 된 덮개가 있어요. 그런데도 표현되고, 수레 부속구에도 보이는데, 심지어 시베리아 민속품에서도 이런 십자 일광문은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뭐냐? 태양 숭배 사상을 가진 고대 민족들의 일관된 문화 표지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독특한 일광문을 표현한 양식, 정교하고도 아주 규칙적인 이러한 문화 양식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지금 앞에서는 우리나라 청동 동경을 봤는데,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청동 동경은 1977년에 출토된 중국, 이것이 중국 최고의 동경이라고 하는데, 지금 문자가 깨어졌습니다만 요게 청해 귀남이라고 하는 타마대라고 하는 유적지가 있는데, 그 유적은 중국 그 청동기 문화 중에 신석기 문화에 속합니다. 청동기 문화가 아니고 제가 문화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출토된 그 동경인데 양식이 되어 있는 것을 이 중국 사람들은 7개의 각이 나타나 있는 별과 같다 해서 칠각성 무늬의 거울이다 해서 칠각성 문경이라고 이런 것이 있는데, 이게 77년도 발굴됐어요. 이것이 현재까지 출토된 동경 중에 중국에서는 가장 오래된 동경이다 하는데 제가 문화 시대의 동경입니다. 이건 신석기 만기에 속합니다. 신석기 만기는 BC 2000년 내지 1500년 이 사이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동경을 오래된 것이 그 은허지구에서 출토된 하남 안양 그 소둔 은허가 있는 곳이 안양 은허 소둔이라 그럽니다. 거기에서 다른 유물들과 함께 출토된 이런 것이 있는데, 이 동경 이름은 여기에 표현되어 있는 이 양식이 나무 잎사귀의 무늬와 같다 해서 엽문이라고 합니다. 엽문. 나무 잎사귀의 맥과 같다 해서 엽맥문경이라고 해요. 이것은 제가 문화에서 발견된 저 칠각성문 동경보다도 1년 먼저 출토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고고학계에서 이 두 개의 동경이 중국에서 제일 오래된 것인데, 결론적으로 말해서 중국 청동경은 진나라 때, 한나라 때 집중적으로 그 양식이 발전도 되고 많이 출토되고 있습니다만, 그 선행문화로서 신석기 시대 제가 문화에서 출토된 이런 청동경, 그 다음에 은허에서 출토된 이런 동경이 있다. 그래서 이 동경은 인류 문화사와 오랜 인연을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오랜 문화 표지물에는 인간의 그 원시 사상, 원시 종교, 이 사유의 세계, 이런 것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해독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동경은 빛의 물건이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그 태양의 광망이 집중적으로 표현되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이는 유물들을 보시면은 이게 보통 고분에서 출토되는 신기 3종이 여기 다 있네요. 동경, 동검, 동령, 이것이 한국에서 말하는 3대 신물이고, 일본에서는 이 동령을 선택하지 않고 이 동경과 곡옥과 동검, 이 세 가지를 고분 3대 신물이라고 지칭하지요. 어떻든 동경과 동령은 태양의 그 신의를 상징하는 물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동경을 설명할 때 이 동령도 같이 설명을 부분적으로 했습니다만, 동경과 동령은 서로 그 대칭되는 청각과 시각, 의기이므로 이 동령을 또 보면은 이건 소리의 물건이다. 무슨 소리냐? 신의 소리. 그 신은 태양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동령은 신의 소리를 인간에게 전달도 하고 인간의 소리를 신에게 올리기도 하는 그러한 소리의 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동령의 표지물을 보면 이거는 동령의 그 방울이 8개가 나 있다 해서 팔주령이라고 합니다. 팔주령. 어떤 건 또 7개가 나와 있어 7주령도 있고 한데, 이런 팔주령이나 7주령은 일본이나 저 만주 지역에서는 출토되지 않고 한국에서만 출토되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은 전남 화순 대곡리에서 출토되어 있는 국보 143호의 동령입니다. 그런데 이 자세히 보이지는 않지만 이 동령의 요 세부에 나타나 있는 문양이 바로 그 둥근 태양의 방사형의 빛의 문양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보이겠습니다. 지금 이 동령도 논산에서 출토되었다고 전해지는 것인데, 이건 국보 146호입니다. 이와 같은 다른 그 양식도 나와 있고 한데, 여기에나 이런, 여기에도 이 뒤에 보면은 꼬지가 있어요. 거기에 그 장대를 끼워 가지고 그 당시의 그 신무, 그 무당이 이걸 방울대를 잡고 흔들면서 신에게 주문을 올리기도 하고 그 신의 소리를 듣고 인간에게 그 전달하기도 하는 그러한 매개의 기능을 했지요. 신과 소통하는 소리의 의기다. 이런 점에서 동경은 빛으로 소통하고 그 다음에 동령은 소리로서 소통한다. 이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이 바로 그런 팔주령의 동령 세부 문양 압축도입니다. 지금 내부에서 여기 보면은 팔각이 되어 있는 이것도 역시 태양의 광망을 나타낼 뿐 아니라 이것도 전부 다 태양의 광망을 나타냅니다. 이 자체가. 그리고 이 하나하나 끄트머리에 이와 같은 발광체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발광체의 내부에 보면은 이와 같이 아령 모양의 그 어떤 기의 덩어리 같은 것을 대칭적인 문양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러한 그 문양을 통해서 고대인들의 의식세계, 신앙의 세계, 원시 종교의 세계, 태양 숭배의 사상, 이런 것을 엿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화순 대곡리 청동기 일괄 유물이고요. 이런 청동경, 그 다음에 이런 팔주령, 그 다음에 이런 동검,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